Pretty woman, walking down the street, pretty woman,
시작을 해볼까요?
기분 좋은 쇼핑!
따라라라라.
야, 이쁘네.
요새 형광이 또 유행인 거 아시죠?
살짝만 봐도 너무 많은데요?
아, 형광.
응.
네온 칼라. 맞아, 네온 컬러.
아, 잘 어울리네.
아, 근데 나는 진짜 사실 여기 오기 전부터 옷을 하나 장만할 생각이었어.
음. 아, 그래요?
네.
요즘 신중하게
음.
그래서 예쁜 거를 좀 골라보려고.
그러면, 우리 또 의진이가 또 간만에 왔으니까 기분 좀 내려고 오빠도 페이가 또 들어온 게 있거든.
에? 뭐, 왜 이러실까?
그래서
또 무섭게.
또 이렇게 열심히 하는 또 우리 의진이 보고 너무 또 힘내자고 그런 의미로 한번 장만해줄게요.
아유, 뭐 괜찮아요.
네. 아, 골라보세요. 또 저도 기분이 좋아서 오늘 첫 인생 첫 서핑도
와.
정말 괜찮은데.
하고. 네, 아, 그럼 괜찮은 말, 말아도 되는데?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예.
출발할까요?
아, 바로, 바로요?
가자!
아, 또 기분 좋아가지고 오늘 또
아, 제가 또 요새 반바지가 없어요. 네, 반바지를 찾아야 되는데.
반바지. 아, 반바지, 잠깐만, 바지를 저쪽에, 네.
어, 저쪽에 있다.
있네.
어머, 너무 많은데?
아, 근데 나는 여자 이렇게 이제 코너를 가면은 여자 이렇게 코너 가면 너무나도 부러워.
저리, 어.
그러니까 종류도 많고 색상도 많고 스타일도 너무 많고.
아, 그치, 그치.
저,
그치. 어,
언니 연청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오, 괜찮네.
음, 이렇게. 어때?
오, 예쁘다.
어, 괜찮은데?
예쁠 것 같아요?
오. 네, 위에 밝은 색으로 입어주면 살 것 같아요.
밝은 걸로. 밑에를 샀으니 위에도.
어, <laughs> 아, 그거 그런 거예요?
원래 바로바로 결정.
어이, 빠르네, 빨라.
그리고 제가 <laughs> 블라우스가 없어요.
이런 꼬인, 꼬인 것도 있고.
어, 비슷하네. 이런 거.
네, 이런 거랑 제가 오늘 입은 거랑 좀 비슷하고.
어, 그러네, 그러네.
어때요? 이렇게 입으면?
어, 시원해 보일 것 같긴
시원한 느낌 난다.
예쁠 것 같아?
예쁘다.
하다.
대박이다. 언니 한번 입고 와보는 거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 이렇게?
짜잔!
오, 아, 잘 어울려.
어때?
언니, 아까 이렇게 여름 변신을 했어야죠.
아,
너무 좋겠다.
야, 그래, 아까 서핑 탈 때 이러고 있었어야지.
그러니까 서핑 가서 해변 가가지고.
진짜 딱 바캉스룩이네.
그러니까, 괜찮은데?
음, 너무 예쁘지?
예쁘다. 마음에 드시나요? 아까 갔으면 서핑한 남자들 코피 팡팡팡이었을 텐데.
너무 예쁘죠?
어때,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 예쁜데요?
완전.
괜찮아요? 다행이네. 또 마음에 든다니까 또 오빠 마음에 또 싱숭생숭.
아, 근데 진짜 옷이 여기 옷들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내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 많이 한 와중에 고른 게 이거예요.
음. 근데 진짜 딱 너 거 같아, 지금.
그쵸?
어.
그니까요. 딱 언니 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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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났어, 신났어. 왜요?
어휴, 조심.
아,
언니가 오늘 초이스를 잘했어요.
아주 옷이 날개네.
완전 여름 바캉스룩.
야, 오늘 아주 그냥 기분 좋겠어.
아, 이걸 입고, 이걸 입고 아까 바다를 갔었어야 했어.
그니까 말이야. 야, 이건 또 뭐야? 여기도 쇼핑할 수 있나?
어머. 오빠, 이거 그건가 보다. 메뉴.
아, 이렇게 메뉴가 있다고?
우와.
이거 진짜 자칫 잘못하면 쇼핑처럼 보이겠는데?
참 무서워. 세 개를 한순간에 거의 골라버렸네.
우리 어떤 또 이렇게 세 명이야?
그러게. 이거 다 갑시다.
갈까?
골라요. 예.
갈까?
우와.
예, 등골 한 번 더 빼지 뭐.
아,
예, 갑시다. 와, 여기 이 공간 조금 뭔가 좀 뭐가 있다.
느낌이 쎄해.
느낌이 있어.
저 거울 뭔가 심상치 않아요.
여기가 약간 샵에서 많이 보던 그 그런 거울인데.
내가 봤을 때 이거야.
조명도 되게 좋아요. 와.
어?
와, 이거야.
그건가 진짜로?
진짜.
대박이에요?
와.
우와. 장난 아니에요? 난리 나요?
보여, 보여? 네.
오케이.
아.
야, 또 셀카 장인이 또 여기 계셨네.
보여, 보여?
어디요? 와.
이게 거울샷이라 내가 찍은 거는 내가 나는 이렇게 나왔어.
아, 다리가 그냥 키가 거의 180인데요?
야, 솔직히 이건 포토샵이잖아. 이 사기꾼.
언니. 뭔가 이런 데에서 데이트해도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그니까 맛있네.
너무 분위기가 딱 데이트하기 좋은 커플들끼리 짝다리. 좋은 딱 좋은 장소.
아, 파게 고급스러워졌죠?
데이트 룩이지.
고급스러워졌어 아주. 어?
이런데 오빠랑 같이 와서 커피도 한잔하고 얘기도 하고 뭐 그러는 거죠.
그래.
예.
좋은 옷 입고 남자친구 생겨서 나중에 꼭 놀러와.
아, 그럼요. 아, 네. <laughs> 제가 또 재밌는 어플도 가져왔어요.
어, 뭐야.
영상 통화를 할 수 있는 라이브로 심지어 영상 통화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네, 영상 통화.
영상통화? 채팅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라이브를 켜놓고 영상 통화를 하면은 여기 중에서 이제 라이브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다 라이브로 들어온 사람들이야.
어.
오.
그러면 무조건 안 받을 수는 없겠다라는 거네.
그치, 어떻게든 받겠죠. 내가 이 사람들을 보고 어, 해볼까 하고 딱 누르면 누군가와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어.
어, 와, 진짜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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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이분한테 해볼게요.
많다.
과연, 과연.
어, 뭐 받으셨? 헉, 안녕하세요.
나,
<laughs> 어, 저, 저녁 드셨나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아, 뭐 하고 계셨어요?
부끄러워, 부끄러워. 내가 부끄러워.
아, 슈퍼요? 뭐, 뭐 좋아하세요, 음식? 어, 스파게티요? 저도 스파게티 좋아해요. 다음에 또 기회 <laughs> 같이 먹으러 갑시다. <laughs> 아, 슈퍼 조심히 가세요. 밤길이 위험합니다, 요새. 아, 그래도 항상 뒤 조심하시고, 어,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기가 남자야.
네, 안녕.
자기가 너무 이상해.
오빠, 오빠도 한번 해봐요.
응. 나도?
어, 해봐요.
도전?
어, 오빠, 한번 해봅시다.
간질간질한
또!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찐님이에요?
어, 네, 의진보 씨입니다. <laughs> 네, 반가워요. 아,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친구랑 카페에 잠깐 나와 있어가지고
어, 진짜요? 저도 카페인데 통화네.
어, 아무도 안 계시는데요?
무태님께 통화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 재밌네.
와.
재밌네, 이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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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영상통화는 너무, 너무 영상통화니까 이런 걸로 해서 진짜 고민 상담하면서 그냥 재밌게 놀아도 좋을 것 같아.
그니까. 어, 나 좀 괜찮은데, 그래도?
어, 재밌다.
마음에 새로운데요, 되게?
어, 저 충분히 마음에 들었어요.
재밌다.
예, 진짜 마음에 드네.
어. 네, 괜히 보는 저희마저도 되게 막 간질 간질간질하고 막.
그러니까. 이게 얼굴은 이렇게 웃고 있는데 온몸이 지금 막 초조, 초조해가지고 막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지금 막 <laughs> 무슨 질문하지 하면서 나중에 멘트 써가지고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아, 너무 웃겨. 여러분!
네, 아.
여기 보세요. 지금 휴양지예요, 휴양지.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이게 진짜 안 받을 수가 없겠다, 여자는 진짜.
그러니까 지금
비주얼이 장난 이미 제 인생 카페 리스트에 등록 딱 했어요, 네.
아, 그 정도.
울산 오면 무조건 여기.
그러니까 진짜로 꼭 한번 와야겠다.
진짜.
아, 제가 찍어드릴까요? 언니 아니.
아, 아니요, 아니요.
네, 하나씩 이제 벗겨주시면, 예. 자.
잠깐만.
자, 자, 자. 앵글, 앵글, 앵글.
하나, 둘, 셋, 갑니다.
아. 우! 와, 진짜 예쁘네.
너무 예뻐. 진짜 말도 안 된다. 어쩜 이래?
여기, 여기다가.
있네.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저것도 다 해? 다 할까?
자, 이제, 어, 다, 다. 하나씩.
하나, 둘.
와우.
어, 어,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언니도 한번 해보실래요?
네.
찍어드릴까요? 이렇게 됩니다.
잘 벗겨져?
어, 그냥.
우와.
뭐야, 이거 안에 버블 들어있는 거야?
너무 예쁘다.
와, 대박이야.
이렇게 하면 이게 데코가 저절로 되네.
그래, 이게, 이게 그래서 이 껍질을 벗겨야 완성되는 케이크 디저트라고
어.
이게
불리잖아요.
아,
완성이 딱 돼 보여도 아니었네요.
음.
그니까요.
어, 너무 예쁜데?
벗기면은 와, 더 대박인데요?
자, 먹읍시다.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저희 짠 한번 할까요?
자, 짠 한번 할까요?
짠!
자.
근데 되게 비주얼이 칵테일 같기도 하고, 그렇죠?
와우.
너무 맛있어서 목이 메이셨어.
목이 메었어.
소리도 안 나, 소리도 안 나.
음!
어떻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음!
그냥 생과일, 생과일.
음, 이것도 그냥 생과일 딸기 주스 같은 맛인데 이게 거품이 입에 닿으면서
아, 진짜? 어.
맞아, 맞아, 맞아.
여자는 왜 그래? 입에 왜 이렇게 자꾸 거품을 묻히고 먹지?
아, 뭔데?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걸 한번 조금씩 썰어드릴까요?
어, 네.
아, 네.
전 그냥 이거 퍼 먹을게요.
네네, 편하게 드세요, 예.
난 버블이 너무 신기해.
그니까요.
저도 이게 너무 신기해요.
어, 저도 그럼 이 버블.
응.
아, 이렇게 들어있구나.
음! 음!
그냥요? 네,
음! 진짜 당 충전하기 딱 좋은 이게 위에 설탕이죠? 이게 뭐지? 블랙 슈가.
음,
어때?
맛있다.
진짜 맛있, 와, 진짜 맛있다.
아. 음, 이거 엄청 상큼해.
음.
진짜 상큼해.
야,
음!
나는 이제 아이돌 투어가 3회잖아. 난 새삼 느낀다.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구나.
맞아.
진짜.
아직 멀었지, 우리는.
그러니까.